아, 무거워. 씨, 안 되겠는데?
Now you know I had to go, I had to go. I still love you. I hope you know, I hope you know. Can't deny the truth. We were never meant to be. Sorry I had to leave. Oh, yeah. Oh.
안녕하세요. 쏘렌토 맥가이버 쏘↗맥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MQ4 쏘렌토 차량의 사이드스텝 세 가지 종류를 비교 분석해봤는데요. 약속드렸듯이 그중 가장 준수했던 모델, 순정 모델이죠. 순정 모델을 장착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따라오시죠. 지금 보시는 이 부분, 사이드 스텝이 이 부분에 장착이 될 건데요. 사이드스텝 옵션을 집어넣지 않고 차량을 출고하시게 되면 순정 사이드 실이라는 부품이 이 옆쪽에 하단부에 이런 식으로 장착이 되어서 출고가 됩니다. 이 순정 사이드 실을 탈거해 볼게요. 뒷바퀴 쪽으로 오시면 휠 하우스 쪽에 이렇게 사이드 실을 잡고 있는 작은 핀이 하나 있습니다. 핀을 이 리무버를 이용해서 빼줄게요. 작은 플라스틱 핀을 탈거하셨으면 순정 사이드 실을 뜯어내야 되는데요. 그냥 이렇게 어중간한 힘으로 당겨서는 빠지진 않아요. 양손으로 잡고 힘차게 내 몸 쪽으로 당겨주세요. 순정 차체 홀에 고정 핀이 이렇게 박혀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손으로 돌려서 뽑아주셔도 되고요. 연장을 사용해서 뽑아주셔도 됩니다. 이 홀에 이제 순정 사이드 스텝을 고정시켜주는 철제 핀이 들어갈 거예요. 지금 순정 사이드 실을 떼어냈는데요. 탈착하실 때 핀이나 여기 잡아주는 이 플라스틱 고정 부위가 원래 부러져야지 탈거가 되는 겁니다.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앞쪽도 마찬가지로 제가 뒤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내 몸 쪽으로 힘있게 잡아당기면 빠지니까요. 그 다음 떼어낸 순정 사이드 실에 보면 하단부가 이렇게 고무 몰딩이 붙어 있어요. 뒷면을 보시면 하얀색 플라스틱 고정 핀이 촘촘하게 박혀서 잡아주고 있죠. 이 부분은 사이드 스텝에도 다시 재장착을 해줘야 되는 이유에 있어서 지금 탈거를 해볼게요. 탈거하는 방법은 이런 롱 노즈로 플라스틱 핀 부분을 눌러서 바깥쪽으로 빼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빼주세요. 탈거해낸 고무 몰딩을 사이드스텝 하단부에 다시 재장착해 줄 거예요. 한쪽 가장자리부터 잘 보시고 홀에 맞춰서 끼워 넣어주세요. 하나씩 넣을 때마다 똑똑 소리가 나니까요. 뾱뾱이 터트리듯이 하나씩 집어 넣어주세요. 좀 아까 보셨던 거와 다르게 이제 고무 몰딩이 장착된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이 부분은 문이 닫혔을 때 밀착이 되기 때문에 노면 소음을 어느 정도 잡아주는 역할도 하고 빗물의 유입을 방지하는 역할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빠짐없이 꼭 끼워 넣어주세요. 순정 사이드 스텝을 차량 차체에 고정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구성품은 가장 먼저 이 옆면에 붙여줘야 되는 부직포 테이프입니다. 사각 철제 핀이 크기가 조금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어요. 그리고 십자형 볼트와 육각형 볼트, 그리고 사이드스텝 옆면에 마감해주는 이 마감재, 이 마감재도 가장 뒷부분은 조금 다르게 생겼어요. 마감재는 총 옆면 7개가 들어가고요. 사각 핀이랑 육각 볼트와 십자 볼트, 이거는 총 13개가 들어가요. 13개 중에 맨 뒤쪽 한 세트는 모양이 좀 다릅니다. 이 사각 핀도 작고요. 설치하기에 앞서서 탈거해낸 사이드 실 부분이 오염이 많이 되어 있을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이 부분을 다목적 세정제, 이 약품을 뿌려서 한 번씩 닦아줄게요. 깨끗하게 닦고 부직포를 양면 테이프를 살짝 벗겨서 이 부분에 이게 뭐라고 반듯하게 붙이고 싶나, 이렇게 해서 쭉쭉쭉 붙여 나가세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쭉 붙여주세요. 그 다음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놨으면 순정 차량 자체에 구멍이 나 있는 부분을 커터칼로 커팅을 해야 돼요. 대략 눈대중으로 어느 정도 기억을 하고 계시면 좋겠지만 기억이 안 난다 싶으면 손으로 이렇게 눌러보면 쑥쑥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열십자로 해서 이렇게 커팅을 내서 이런 식으로만 만들어 놓으세요. 그 옆에 있는 홀도 마찬가지로 커터칼로 커팅해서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세요. 앞으로 와서 이 부분도 다 마찬가지로 커팅해 줄게요. 공간이 조금 협소한 관계로 촬영하기가 힘들어서 의자 위에 올려놓고 핀이 어떤 식으로 체결이 되는지, 차량 하부와 차체 프레임과 사이드 스텝이 어떻게 결합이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합이 되는 방법은 차체에 미리 꽂아놨던 이 철제 핀이 사이드 스텝을 갖다 대면 이런 식으로 위치하게 됩니다. 그럴 때 이 육각 10mm 볼트로 바깥쪽에서 이런 식으로 체결을 하게 되면 이쪽 차체 부분과 사이드 스텝 부분이 결합이 되겠죠. 하단부와 옆면부 총 13개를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단부는 마찬가지로 미리 결합해 놓은 이 고정핀이 이런 식으로 위치하고 있겠죠. 위쪽을 바라보면서 이런 식으로 10mm 육각 볼트를 체결해 주시면 결합이 될 겁니다. 그 다음 철제 핀, 부직포 테이프를 붙여줘서 홀을 뚫어준 이 부분에 전부 다 체결을 해주셔야 됩니다. 미리 체결을 해놓지 않으면 장착이 안 돼요. 힘을 줘서 꾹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이 옆부분도 마찬가지로 철제 핀을 똑 소리가 나게 꼽아주세요. 앞쪽도 쭉쭉쭉 옆면에 꼽았던 핀처럼 하단부도 마찬가지로 체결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체결을 다 하셨으면 나 자신을 믿지 마시고 체결할 사이드 스텝 부분에 홀이 몇 개인지, 하단에 총 6개가 맞는지, 옆면은 총 7개가 맞는지, 차량에 결합이 된 총 핀이 13개가 맞는지 한 번씩 확인을 해보시고 사이드 스텝을 장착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전에 가장 앞부분엔 이런 식으로 플라스틱 핀이 하나 들어가야 돼요. 네, 꽂아주시고요. 맨 처음 탈거했던 플라스틱 핀 한 손에 들어주고요. 사이드 스텝 통째로 들어서, 아 무거워, 씨, 안되겠는데? 본격적으로 사이드 스텝을 결합을 해주기 위해서 볼트 두 개를 미리 왼손에 들고 끼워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1열 쪽에서 이런 식으로 바로 턱 밑까지 들어 올려 주신 다음에 맨 앞쪽에 있는 빨간 플라스틱 고정 핀을 먼저 꼽아주시고 들고 있던 육각 볼트 두 개 중에 하나를 가운데 쪽에 손으로 가체결을 해주세요.
뒤쪽 2열로 넘어와서 10mm 너트로 가체결 해주세요. 가체결 할 때는 위쪽으로 들어 올려야지 볼트가 체결이 잘 됩니다. 제일 뒤쪽은 사각 철제 핀도 조금 사이즈가 작고 안쪽에 들어가는 볼트의 나사선도 조금 달라요. 손으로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살짝 들어 올려서 가체결을 해 놓으시고 하단부랑 전부 다 체결을 해줄게요. 옆면을 가체결을 다 해주셨으면 하단부도 손으로 가체결을 해주세요. 처음부터 전동 드릴로 막 세게 돌려버리시면 이 너트 나사선이 뭉개져서 나중에 풀지도 다시 조우지도 못하는 그런 대참사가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보이는 곳엔 전부 다 손으로 가체결을 해주세요. 가체결을 다 하고 난 뒤에 전동 드릴로 완벽하게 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드릴 앞쪽에 10mm 탭을 끼우신 다음에 토크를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요. 적당히 누운 김에 아래쪽부터 체결을 해볼게요. 한 번에 다 하지 마시고요. 나눠서 쪼으세요. 그 다음 옆면도 마찬가지로 손으로 가체결해 놓은 상태에서 전동 드릴로 적당히. 그 다음 맨 처음 뽑아줬던 이 플라스틱 핀을 뽑아냈던 그 자리에 꼽아주세요. 그리고 체결을 완료한 옆면에 마감재를 이런 식으로 생긴 모양이 다른 핀을 맞춰서 꽂아주세요. 마찬가지로 그 옆에 부분도 쭉쭉 꽂아서 앞으로 나갈게요. 지금까지 쏘렌토 MQ4 차량의 순정 사이드스텝 장착 영상을 보셨는데요. 정해진 핀의 위치와 약간의 요령만 있으면 아무 어려움 없이 쉽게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쏘렌토 맥가이버 쏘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